진짜 우리 대학 축제 이 문화를 이끌어가는 우리 동아리분들의 공연이 이루어질 때 정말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이분들이 더욱더 멋진 공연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함께할 수 있으시죠? 네, 그럼 바로 오늘의 첫 번째 공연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국립창원대학교 응원단 피닉스에서 이번에 오프닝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피닉스의 무대 만날 준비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피닉스 Let's go!
차갑게 내밀던 믿지 못할 너의 말들이 추억에 새겨져 또 나를 아프게 했어. 내 안에 목소리 그만하고 돌아가라며 맴도는 긴 한숨에 다시 또 달려나가. 하나만 기억해서 지난 추억을 돌이키고 더해지는 상처도 뒤로 한 채 또 너를 찾아. 어려웠던 밤에도 널 채워지는 모습들이 너를 지울 수 없는 내 마지막 슬픈 집착이야.
아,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립창원대학교 응원단 피닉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일 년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축제가 시작됐습니다. 맞죠? 저희가 여러분들의 첫 무대를 맡게 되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축제가 끝날 때까지 열정 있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목소리 더 크게 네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준비된 노래로는 블락비의 Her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블락비 헐에는 아주 뜻깊은 단원 두 명이 있는데요. 졸업 직전에 마지막 무대를 둔 단원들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수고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열심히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노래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음악 하면 여러분들이 주세요 하면은 노래가 시작될 거예요. 자, 연습 한번 해볼까요? 음악! 실전은 이거보다 세 배, 딱 세 배만 크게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제대로 들어가 볼 거니까 목소리 가장 크게 해주세요. 알겠죠? 음악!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Yeah, yeah. Woo! Block B. Yep. It's excellent, baby. Wow, 놀라워 또 하나 위 없이 아름다우신 그녀의 자태. 보통 여자 명함도 못 내밀고 끼리끼리 뭉쳐 네 험담을 나누겠지. 자 그럼 주위에 늑대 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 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아니 벙벙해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어, 아찔하게 뻗은 곡선 난 바로 기자란 리더 석션 무작정 부담 주는 멍청이들 사이에는 빈틈없는 박스 가요 내 허세 능력 있어도 허세는 없는 그 성품과 적절한 볼륨감 I wanna hug and kiss it. 주위에 늑대 놈들 주의 자식들 하나같이 외모지상 주의 망치로 뒤통수 한 대 맞은 듯이 머릿속에 띵하고 어지러워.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little bit of you 격하게 아껴 baby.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her, her, her. 아니 벙벙해 her, her, her. 너 말곤 전부 평범해. 바위처럼 무감정한 내가 이렇게 다시 바보가 된다. 정신 차려보니 네 앞에 왔어. Oh, could you be my real love? 정말 곱다고 와 누군가 다가와 말 걸면 너 미소만 던져줘. 네 연락처 난돼 신부터 닦고 와 물러서 stop your talk her, oh, her, oh, baby I'm oh yeah. Jesus 무슨 말이 필요해 모두 널 작품이라고 불러. Just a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아니 뻥뻥해. 너 말곤 전부 평범해.
자, 저희 멋진 누나들의 마지막 무대 어떠셨나요? 멋있죠? 자, 다음은 더 재밌는 무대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보이는 귀여운 친구들 있잖아요. 파릇파릇한 새내기들이에요. 근데 여기 스무 살이 아닌 애도 한 명 있거든요. 근데 많은 거 아니고 더 어려요. 누굴까요, 과연? 자, 모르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드릴 거는 이게 첫 무대인 친구들도 많아요. 그래서 틀려도 아이 귀여워 하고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신입생들에게 화이팅을 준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얘들아, 힘났으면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해볼래? 자, 여러분들의 힘이 되었다니까 저희 애들도 멋있게 공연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무대는 제가 없을 거예요. 아쉽죠? 아쉬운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 신입생들이 처음으로 자기들만의 무대를 꾸려가니까 여러분들도 평소 했던 것보다 가장 크게 그냥 애기들이 걸음마 한다는 생각으로 꺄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렇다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뭐하니 또 어디에서 한잔하니 우리를 힘들게 한 세상 탓하고 있니? 살다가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는 거지. 그래 울 만큼 울어 눈물 다 흘러 마를 때까지 그냥 이대로 포기할 소냐. 한 번 사는 인생을 그냥 여기서 쓰러질 테냐. 다시 또 날아보자. 구회 말 투아웃 내가 나간다 다 비켜라. 위기 때면 발이 되는 초능력을 쓸 테다. 보아라 종료 직전 터지는 내 불꽃을. 인생 역전 딱 한 번이다. 희망을 버리지 마. 어두운 네 얼굴 의기소침한 네 모습이 웃겨. 너라도 울려. 쇼하지 말고 툴툴 털어. 그냥 이대로 포기할 소냐. 한 번 사는 인생을 그냥 여기서 쓰러질 테냐. 다시 또 날아보자. 구회 말 투아웃 내가 나간다 다 비켜라. 위기 때면 발이 되는 초능력을 쓸 테다. 보아라 종료 직전 터지는 내 불꽃을. 인생 역전 딱 한 번이다. 희망을 버리지 마.
어때요? 잘하죠? 애들이 이거 올라오겠다고 새벽까지 잠을 안 자면서 연습했거든요. 안 틀리겠다고 단장님 훈련 끝났는데 좀만 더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수고했다 한 번만 외쳐볼까요? 시작! 자, 다음으로 저희 하이라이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소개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 피닉스가 인스타 이벤트를 시작할 거거든요. 인스타 아이디에 씨더블유엔유 언더바 그리고 피닉스 검색해 주시고, 저희가 다음 무대 때 저희를 가장 멋지고 예쁘게 올려주신 분에게 저기 뒤에 스제용 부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릴 거예요. 만 오천 원어치에. 자, 저기가 치킨 진짜 맛있게 튀기거든요. 저희 멋지고 예쁘게 태그해 주신 다음 치킨 맛있게 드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저희 단원들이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요. 하이라이트 무대 만나보셔야겠죠, 그죠? 저희 피닉스가 갈고 닦은 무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엄청 열심히 만들었어요. 이것도 제가 만든 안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처음으로 선보이는 거예요. 멋있게 봐주세요. 그렇다고 노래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희가 준비할 노래는 노라조의 러브파이터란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아는 사람 있어요? 생각보다 많네요. 저 약간 좀 사소한 노래를 준비했었었는데 저요가 여기저기 들리는 거 보니까 제 의도가 살짝 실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해도 노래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자, 제가 러브 하면은 여러분들이 파이터 이렇게 외쳐주시면 노래는 시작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도 제가 시작 전에 목소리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러브! 이거보다 딱 세 배, 세 배만 크게 진행해 볼 거예요. 알겠죠? 저희 진짜 멋있게 준비했으니까 태그 많이 해주세요. 자, 시작해 볼게요. 러브!
살다가 지치거나 힘이 들 때도 상상 못한 기쁨의 순간이 생겨도 내 곁에 그 누구도 없다면 모든 기쁨과 슬픔 의미 없는 일. 우리 위해 활짝 웃고 있는 사람 그들과 나를 위해 소리치고 있는 그대여, 세상 모든 것과 치열하게 싸우는 내가 매일 달리고 싶게 만드는 러브 파이터. 힘들면 웃어주고 있는 얼굴이 나를 어루만져 위로하는 손길이 이 세상 어느 곳에 있으리. 내겐 하나뿐 오직 날 위한 사랑. 우리 위해 응원하고 있는 사람 그들과 나를 위해 앞장서고 있는 그대여. 세상 모든 것과 치열하게 싸우는 내가 매일 이기고 싶게 만드는 러브 파이터. 우리 위해 활짝 웃고 있는 사람 그들과 나를 위해 소리치고 있는 그대여. 세상 모든 것과 치열하게 싸우는 내가 매일 달리고 싶게 만드는 러브 파이터. 절대 지지 않는 나의 싸움 바로 그 뒤에 항상 나를 지켜주는 사람 그대여. 세상 모든 것과 치열하게 싸우는 내가 매일 이기고 싶게 만드는 러브 파이터.
저희 멋있었나요? 재밌었어요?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았어요? 마지막 게 좋았죠? 다요. 자, 혹시 저희 피닉스 태그하신 멋진 사람들 있을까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감사합니다. 자, 저희 다음에도 멋진 무대들, 그리고 같은 동아리 이마스터즈도 저희 못지않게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저희랑 함께했던 이 열정 잊지 않고 끝까지 저희 에너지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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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